다시 말할게. 발명이라는 것이 남이 생각하지 못하는 거, 그리고 정책이라는 것이 남이 생각하지 못하고 남광희여왕 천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말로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 아무도 모르고 있는데 그게 발명 개발이야. 정책 아이디어고. 응? 남은 아무 생각도 못하고 있어. 막 다 저질러. 근데 시킨 거를 돈 받고서 생산하는 거는 그 사람이 발명이 아니고 그 사람의 모자란 점을 내가 돈을 주고 그 일을 시키면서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 발명가는 남광이란 말이야. 응? 아이디어를 내는 게 많으니까 일에 따라서. 근데 지금 남광이가 개발한 것을 남광이 제품을 내가 캐나다 사람에게 일을 시킨 거거든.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생산 라인에다가 돈을 넣어준 거거든. 근데 무식한 놈이 이재명이가 캐나다 사람이 만들었는데 한국 거라고 알고 있었다. 그게 아니고 한국 사람 남광희 여왕이 개발해서 캐나다 사람에게 돈을 지원해 갖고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데 남광희 여왕이 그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만들어라 지시한 거야. 개발자가 남광이야. 지금 봐봐. 아무도 생각 못하는데 남광이가 내가 관세 0.5%로 해야 된다. 그건 뭐냐면 5%, 15% 이렇게 말하면 안 되거든. 0.5%, 0.0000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금리야. 어? 금리가 그 1원이라는 값어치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값어치를 가지고 있는데 돈의 핵심을, 중심을 티끌 모아 태산이다 이런 말도 모르느냐고. 티끌 모아 태산이다. 그래서 저축 능력을 가르치는 게 남광의 여왕이야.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다가 발명품 생산 라인에서 들어가는 재료가 많잖아. 한 제품에 들어가는 것들이 소모되는 완성 제품이 나올 때까지 소모되는 게 엄청난 여러 가지 노동력도 들어가야 되고, 응? 하나하나 들어가는 것들이 물품이 많잖아. 그래서 하나의 본체를 만들어서 완성품이 나오는데, 그리고 나서 그 하나하나가 수출이니 수입이니 되는 거야. 거래가. 근데 남광희 여왕 나의 발명품이 캐나다에도 있고 회사가 중국에도 가 있고, 사실은 원래 한국에서 먼저 만든 것을 샘플을 가지고 캐나다의 사람이 돈을 받고 공장을 운영한 거야. 그 사람이 머리를 생각하고 만든 게 아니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 생각도 없던 사람이 이 세상에 없는 물건을 남광희가 아이디어를 내서 만들어 달라고 지시한 거야. 돈을 주고. 근데 이재명이가 무책임한 말을 하잖아. 한국 건 줄 알았더니 캐나다에서 만든 거다. 정신병자나 하는, 이재명이가 말하는 게 정신병자가 할 수 있는 얘기지. 응? 그럼 캐나다가 그런 아이디어를 좋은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가 넋나간 소리를 하고 있다는 얘기야. 미친놈이 미친 소리. 국제특허 남광희 거를 내 거를 갖다가 어? 해외에서 털어가는 게 얼마나 많은데 미친 햇소리, 응? 미친놈이 하는 거야. 그리고 트럼프는 부동산 하는 사람이 부동산 중개매매요. 그 사람이 저 사람이 과연 이 아이디어를 내서 공장을 차리고 어? 노동자를 임금 주고 쓰면서 만들어낸 제품이 불량 나오면 또 다시 만들어야 되는 이 사람에 대한 심정을 알아? 발명품 하나 만들어서 바로 나오는 게 아니야. 몇 번씩 어? 손해를 보고 또 만들고 또 만들어서 완성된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과 그 돈이 들어가고 노력이, 응? 가서 또 지적해야 되고 지적질해야 되고 지적질해야 되고 완성품이 나올 때까지 지적질해야 되고 또 거기에 대한 기술자를 키워내는데 매년 응? 공부를 가르쳐야 되고 정성과 공을 들여야 되는데 앉아가지고 18놈이 응? 트럼프가 80 넘은 노인네가 관세 15% 내라. 거기에 따라다니면서 같이 박수치고 악수하고 그리고 노비자금 받아 처먹는 트럼프보다 더 나쁜 놈 이재명이. 그리고 노비자금 받아 처먹으려고 괜히 껐덕대고 중간에 끼어가지고 나라 일 전체를 방해하는 거야. 어? 그리고 내가 필요한 저기 원료를 빨리 직수입해야 되는데 필요한 거 원석을 내가 저기 내 땅에서 나온 거, 중국 내 땅에서 나온, 응? 그 돌을, 희석을 남광희가 직거래해서 받아와야 되거든. 그런데 수출하는 다른 나라에는 수출하지 말라고.
그런 미친 짓을 하고 있다고. 어? 트럼프 놈이. 그래서 트럼프와 이재명이가 일방적으로 계약서 쓰고 합의 본 것은 모두가 취소고 모두 거부야. 미친놈 가서 껐덕거리고 봐. 이재명이가 뭐 한다고 쟤네들 껐덕거리고 고개를 흔들고 있냐. 개뿔도 쥐뿔도 모르는 새끼들인데. 그리고 방산사업에 대해서 그 위험한 거 함부로 누설해서도 안 되고, 방산사업에 대해서 지가 뭘 한다고. 트럼프 놈이 진짜 나쁜 놈이란 얘기야. 그리고 남광희가 그 전쟁 반대 이거 해외 세계전쟁 반대 남광희가 했지, 트럼프가 한 것처럼 어? 아주 어? 비겁한 짓거리를 트럼프가 해서 노벨 평화상도 남광희 걸 가로채려고 하는 거야. 방산사업 아무렇게나 계약서 쓰고 그러면 안 돼. 남광희 여왕의 나의 의중을 들어봐야지. 핵이나 우라늄 이런 거 사용하면 안 되는 방산사업. 지금의 어느 시대인데 바다를 썩히려고 어? 생화학 무기나 방산사업 지금까지 저 사람들의 수준은 우라늄이 들어간 핵탄저, 원료 이런 것을 어? 그건 방산사업이 아니야. 전세계 바다 죽이는 사업이지. 전세계 바다 생물을 죽이는 사업이지. 그런 무식한 짓을 저놈들이. 꼴값을 떨고 있다니까 저 어? 이재명이가 미친 소리. 남광희 양이 내가 서울시 영등포구 국회대로 37길 6 W하우스, 여기가 W하우스 5505호실이야. 임금 남광희가 내가 천재가 밤낮으로 걱정이 되잖아. 어? 전부 내 사업인데, 남광희 사업인데. 그리고 미친놈이 미친 소리 아까 했잖아 TV에. 캐나다 사람이 만들어낸 게 아니라고. 남광희 왕이 내가 아이디어를 내서 그 제품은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러고 돈 주고 공장 차려서 캐나다 사람한테 일을 시킨 거야. 캐나다 사람이 만들어낸 게 아니고. 어? 미친놈 이재명이가 미친 허튼 소리하고 다녀.
그리고 관세는 0.5%를 넘기면 안 되고, 그리고 품목마다 관세가 0.1%가 될 수 있고 0.2%가 될 수 있고 품목마다 관세가 전혀 없는 것도 있고 그래. 자, 남광희 여왕, 나는 이재명과 트럼프가 멋대로 자기들이 만나서 계약하고 사인하고 리베이트 자금 받아 처먹으려고, 응? 사기치는 애들을 그렇게 하는 거는 절대로 인정할 수 없고 거부한다. 트럼프 남강이 없는 데서 자기네 멋대로 계약서 쓴 거 그거는 합의 볼 수 없고 거부하고, 그리고 계약서 취소야, 취소. 남광희 여왕입니다. 힘이 그렇게 벌어서 알뜰하게 하나 1원짜리도 아껴서 벌어가지고 전 세계의 빈민층을 남광희 여왕 나 혼자 먹여 살렸어. 어? 불쌍한 사람들, 거리 빈민 그런 거 하는 사람을 호강 한번 못 해보고 이러고 살아왔는데 여기 W하우스 5층 505호실이야. 영등포구 국회대로 37길 6 W하우스 5층 505호실 남광희 여왕이 똑똑한 소리하고 앉아있는 거야. 미래를 전혀 내다보지도 않고 걱정하지도 않고 지금 각 나라에서 특징이 있는 것과 그런 거 와서 제시하면은 남강이가 앉아가지고 필요한 거, 어? 내일도 그 계약이 자기네끼리 그러는데 내가 없는 데서 트럼프가 뭐 부동산업자도 부동산업자, 저 생산 제조 공장 그런 거 관련 없는 사람, 그리고 유류 에너지 그런 걸 갖다가 관세를 그렇게 비싸게. 내가 트럼프를, 남강이 왕이 트럼프를 좋아하는 건 일단 미모가 핸섬하다. 여성으로서 이렇게 바라볼 때, 한 남자를 바라볼 때 진짜 멋있다. 그런 거야. 어?
트럼프의 모든 점을 다 좋게 보는 게 아니고
펜타닐의 미국 유입 차단 협력에 합의했습니다. 미국은 그 대가로 중국산 제품 관세를 평균
건강관리 잘했다 뭐 그런 거지. 응?
10%포인트 낮추기로 했습니다.
자, 남광희 여왕 지금 잠도 못 자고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내가 너무 걱정이 돼. 여기는 1957년 11월 23일생 전세계의 임금 남광희 여왕, 전세계 모든 공장 업주야 내가 남광희가. 그래서 이렇게 신경을 곤두세우고 애를 태우고 있는 거야.
반방도 있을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남광희 여왕은 관세 15%씩 줄 수 없어. 그리고 방산사업 핵무기 아니야. 핵무기 안 하려고 그래. 잠수함도 정찰기야, 정찰기. 그리고 요격기는 핵을 집어넣지 않고
수출 통제 문제도 논의했지만 엔비디아 블랙웰
상대방이 나를 가격했을 때
중국 관영 신화통신은 두 정상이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요격기 같은 거지. 어?
이민과
핵무기를 거기다 핵연료를 집어넣지 않는다. 방산사업. 그리고 잠수함이 정찰기라고, 정찰기. 적이 나타났나 안 나타났나 무슨 짓을 하나 그런 것을 감시 정찰하는. 그리고 그런 거를 아무한테나 맡길 수가 없어서 국내에 한국에서 만들겠다는 거야. 해외에 마음이 놓이지 않아서 다른 사람들한테 맡기기가 걱정스러워서 그래서 해외로 나가지 않고 한국에서 생산하겠다, 건조 제조하겠다. 잠수함도 그런 거야. 모든 걸 내다보고 미래를 내다보고 세계평화 통일을 위하여 전쟁 반대 국제특허 1호 남광희가 모든 걸 지켜왔는데 이렇게 온갖 희생을 당하면서 나머지 인생 잘 지켜온 거를 나머지 인생 피곤하고 힘들고, 응? 억울하다고 그냥 물러날 순 없잖아.